안녕하세요. 영신다육티비입니다. 오늘은 다육이 꽃대 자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왜 자르는지, 꽃대를 이쁜 꽃이 이렇게 있는데 왜 잘라줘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꽃대는 이렇게 이렇게 왜 잘라줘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꽃대는 벌레가 좋아하는 꽃이기 때문입니다. 꽃에 좋은 영양분이 있다 보니까 벌레들이 안에 여기에 진딧물이나 어, 그런 애들이 좋아하는 향기가 있나 봐요. 그래서 벌레들이 생기거나 아니면 다육이가 미워진답니다. 다육이는 꽃대가 올라오면 두껍게 올라오기 때문에 사이가 벌어지고, 다육이는 다육이 자체가 꽃이기 때문에 어, 꽃대를 보지 않습니다. 근데 저렴한 애들은 어, 꽃대, 꽃이 이쁘다고 어, 꽃을 보려고 사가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꽃을 적당히 보시고 잘라주시면 좋아요. 저희 농장에서는 어, 기르는데 목적을 하기 때문에 꽃대를 거의 다 잘라줍니다. 그리고 꽃 보는 애들은, 특별히 이쁜 애들은 몇 가지 남겨두기도 합니다. 오늘은 꽃대를 자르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 창 종류는 어, <laughs> 이 창 종류는 이렇게 꽃대가 높다 보니까 여기 사이가 벌어지고 벌레가 생길, 생기니까 잘라줍니다. 근데 이 간격을 이렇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놔두고 잘라야 됩니다. 왜? 마르면 지금은 이 꽃대를 이렇게 자릅니다. 지금은 이 꽃대를 자르지만은 마르면 저 사이에 껴서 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마르면은 이거를 잡아 빼야 됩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놔두고 자른답니다. 창 종류는 얘도 분가드니스라고 합니다. 얘도 이렇게 조금 남겨두고 제가 자릅니다. 어, 나중에 마르면 꽃대가 이렇게 잘라대면 말라요. 마르면 이렇게 잡아다니면 됩니다. 그때 빼주시면 돼요. 다육이를 자 조심해서 잡고요. 자, 방울복랑이 있습니다. 방울복랑도 꽃이 이쁘죠? 종같이 생겼어요. 방울복랑은 안 잡아다녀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laughs> 가까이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어, 다육이 꽃을 왜 잘라줘야 되는지 아시죠? 다육이는 얼굴이 생명입니다. 얼굴이 미워지게 꽃대를 음, 키울 수가 없어서 저희 농장에서는 음, 꽃대를 다 잘라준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I wake up.
자르면 되는.